저는 지금 피피섬에서 자전거를 신고 란타섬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 이동거리는 삼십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. 한 시간 정도 이동한다고 합니다. 란타섬에서 십 킬로미터 정도 북쪽으로 올라가면 페리 정착장이 있습니다. 페리를 한 번 더 타고 태국 본토로 넘어갑니다. 본토에 도착하는 순간부터 말레이시아 국경으로 이동할 생각입니다. 아마 오늘은 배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을 것 같습니다. 바다 보면서 가니까 정말 마음이 뻥 뚫리는 것 같습니다. 와. 우리나라의 남해안이 이렇게 푸르고 예뻤던 걸로 기억하고 있거든요. 네, 저희 자전거에 바닷물이 많이 튀기면 안 되는데 걱정이 되네요. 예. 지금 여기가 계단입니다. 계단. 이 자리가 제일 시원하고 명당 자리 같습니다. 와우. 아마 전방에 보이는 저것들이 란타섬인 것 같아요. 여기가 섬이어가지고 다리를 하나 넘고 배를 한 번 더 타야 됩니다. 그래서 끄라비라는 곳으로 가야 되는데 선착장까지 한 칠 킬로미터 정도 나오네요. 이제 이런 다리 보면 껀터대교가, 제가 오토바이 타고 났던 껀터대교밖에 생각이 안 납니다. 베트남 껀터대교. 베트남 비교하면 지금 여기는 오토바이 수가 한 백분의 일 되는 것 같습니다. 백분의 일. 고생하는 만큼 경치는 진짜 예쁘네요. 아, 너무 좋다.
Yeah, bicycle.
ค่ะ bicycle.
How much?
Fifty-five baht.
Include person, yeah? Okay, okay. 두 시에 출발이고 이십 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. 야, 행렬을 보십시오. 와, 이럴 땐 자전거라서 너무 행복합니다. 아무래도 저는 바다를 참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 하루 종일 봐도 질리지가 않네요. 와. 이제 끄라비로 넘어갑니다. 국경까지 달리는 일만 남았습니다. 예. 여기는 진짜 열대 지역이네요. 나무도 그렇고 온도며 습기며 열대 지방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. 시골 달릴 때는 마당에서 개가 갑자기 튀어나오는 거 주의해야 됩니다. 개가 나와가지고 놀래가지고 차도로 가면은 이제 진짜 대형 사고로 이어질 수가 있거든요. 가장 좋은 거는 개가 오기 전에 고함 질러서 못 다가오게 하는 게 제일 좋은데, 말을 듣는 애가 있고 안 듣는 애가 있어요. 일단 달려오는 애들이면은 일단 말을 안 듣고 달려드는 애들이 많죠. 아, 또 조용한 시골 오니까 너무 좋네요. 고생했다. 배 두 번이나 타고. 시골 쪽은 아무래도 무슬림 이렇게 히잡 두르고 계신 분이 참 많네요. 이렇게 나와서 육십 밧입니다. 와, 대박이네요. 네, 역시 로컬입니다. 이 면도 엄청 넓적면이네요.
오늘 사실 열한 시부터 천둥번개 호우 소식이 있었는데 일기예보가 정말 잘 안 맞거든요. 지금 현재 이제 세 시 반인데 빗줄기가 조금씩 내리기 시작했습니다. 비가 한바탕 쏟아질 것 같긴 합니다. 물길이 생겼습니다. 야, 이 정도면은 차도 운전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? 와, 너무 심하다. 폭우 장난 아니네요. 와, 부슬비는 맞으면서 가고 소나기는 피해라. 비 안 내리는 사이에 빨리 이동하겠습니다. 칠십 킬로미터 남은 뜨랑에 나왔습니다. 뜨랑에 도착하면 이제 국경까지 거의 한 이백 남거든요. 오늘 뜨랑에는 도착 못할 것 같은데 일단 오른쪽으로 이동합니다. 오늘은 왕웨이켓 정도까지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비가 앞이 안 보일 정도로 퍼부어가지고 여기 근처 숙소에서 하룻밤 보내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.
เอ้ย
아, 호텔.
ไปฝั่งนู้นอ่ะ อ่ามันจะมี restaurant มี
아, 대화를 해보면 무슨 말을 하시는지는 알 수 있어요. 예, 언어가 전부가 아닙니다. 예, 몸짓, 웃음, 바디랭귀지 모든 게 다 언어이기 때문에 제가 갑자기 비 피하느라고 들어왔는데, 예, 물도 챙겨주시고 감사하네요.
นี่ตรงนี้ก็มีกิน อ่าเนี่ย ได้ ก็ได้ เออเออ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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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로이. 아오. ขอบคุณค่ะ <laughs> 바이바이.
นะ
어, no rain. 마을 도착하기 오백 미터 전에서 폭우를 만나버려가지고, 와, 저 고개 하나 넘으면 바로 마을인데 저 고개를 못 넘네요. 진짜 앞이 안 보여요, 앞이. 와, 진짜.
오늘은 육십칠 점 구육 킬로미터 달렸고요. 칠십 킬로미터 정도 이동을 했습니다. 이제 국경까지 한 이백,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 남은 것 같거든요. 계속 젖어서 있으니까 약간 좀 감기 기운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날씨가 참 중간이 없네요. 비가 올 때는 왕창 오고 더울 때는 체감온도 사십 도까지 올라가 버리니까 여행하기 쉽지가 않습니다. 이게 너무 다 축축해가지고 젖은 상태로 하루 종일 있으니까 피로감이 많이 쌓이네요. 따뜻한 물에 씻고 빨리 얼른 빨래하고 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사 번 국도로 다시 돌아왔습니다. 그래서 사 번 국도가 달리기는 제일 좋은 것 같네요. 지금 체인도 소리가 많이 나가지고 기름 한번 뿌렸고 옷 같은 게 다 냄새가 많이 나네요. 오늘도 열한 시부터 한 세 시까지 비 소식이 있다고 합니다. 네, 벌써 이제 비 오기 전이어가지고 엄청 후끈후끈하네요. 마지막 태국 남부 여행이죠. 오늘도 열심히 페달 밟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무슨 출발하자마자 뒷바퀴가 터져버렸습니다. 지금 무슨 일이야 이게. 뒤에 어디 박힌 자국은 없는 것 같은데, 아, 아 이거 뭐야, 이거 출발하자마자 바퀴 터지는 게 어딨어. 저쪽에 가면 쉼터 있는데 저 쉼터까지 가서 펑크 떼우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왜 터졌지 바퀴가? 어디 뭐 박혔나? 타이어가 외부에서 터진 건 아니고 튜브가 오래돼가지고 여기 옆에가 터져버렸네요. 압력을 못 견디고 이 옆쪽이 터져버렸습니다. 이거는 튜브를 교체하는 수밖에 없겠습니다. 네, 예비 튜브를 두 개 베트남에서 사놨는데 이거 드디어 까네요. 와. 타이어에서 찝히지 않게 이거를 잘 넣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 채워졌을 때는 여기가 이게 수직으로 잘 맞는지 요걸 잘 확인해야 됩니다. 이게 삐뚤어지면은 안 되거든요. 수직으로 잘 맞는지 확인하고 브레이크랑 구동계랑 다 다시 조작했고요. 네, 지금 한 시간 좀 소비됐습니다. 타이어에 문제가 있는 거라면 그게 더 골치가 아픈데 그나마 다행인 것 같고요. 계속해서 이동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여섯 시에 해가 지다 보니까 하루가 굉장히 짧습니다. 아침에 일찍 일어나면 몸이 너무 피곤하더라고요. 하루 종일 땀 흘리고 그러니까. 펑크 떼우고 달리자마자 또 비가 옵니다. 동남아에 우기가 시작되었습니다. 비가 자주 내립니다. 자전거나 장비 같은 게 여기저기 하나둘씩 이제 고장나기 시작했어요. 구동계도 그렇고 가방 같은 것도 다 뜯어지고 장기간 여행에 장사 없습니다.